네, 1분 식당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짬뽕집 세 군데를 소개할 겁니다. 첫 번째는 깊고 걸쭉한 차돌짬뽕이 대박인 곳, 두 번째는 9,000원에 푸짐한 해물짬뽕이 나오는 곳, 세 번째는 누구보다 건강한 맛의 짬뽕을 하는 집입니다. 같은 짬뽕이지만 색이 엄청 다 다르죠. 셋 다 반경 5km 안에 있어서 골라가시는 재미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집부터 하죠. 방심하고 들어갔다가 와, 이거 대박이잖아 했던 곳입니다. 밖에서 볼 때는 불도 꺼져 있었어요. 손님이 없어서 그랬나 봅니다. 그래서 이거 들어가도 되나 망설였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혹시나 하고 들어가 보길 정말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위치부터 볼까요? 부평역에서 1.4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도보로는 한 20분 정도 걸립니다. 가게 앞에 주차를 두 대 정도는 할 수 있는데 불편해 보여요. 주변 골목에 차를 댈 곳이 몇 군데 있기는 합니다. 근데 불편하죠. 아무튼 외관은 좀 지저분해 보이는 게 있잖아요. 근데 안이 엄청 깔끔합니다. 식기류며 테이블이며 물병이며 청소를 열심히 한 태가 나는 식당이었어요. 참 의외였습니다. 메뉴판을 보시면 딱 봐도 짬뽕 전문점인 게 느껴집니다. 색깔부터 빨간색이죠. 리뷰를 보니까 삼선 고추짬뽕 주로 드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차돌 하나만 주세요.
차돌짬뽕을 주문했어요. 짜장면도 있기는 한데 어지간하면 짬뽕 추천합니다. 짜장면을 안 먹어봤지만 평타일 것 같아요. 이런 곳은 그냥 짬뽕 드세요. 일단 국물이 약간 눅진하게 무거운 맛입니다. 들깨의 향도 아주 조금 나는 것 같았고요. 무거운 바디감에 감칠맛이 강하게 배어있는데 자극적이지 않아서 먹기도 부담이 없습니다. 보통의 경우 짬뽕집들을 보면 불맛과 함께 감칠맛이 확 따라오면서 자극적으로 입맛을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여기도 불맛, 감칠맛 다 따라오는데 자극은 저 뒤에 있어서 먹는데 부담이 없었습니다. 맵칼한 짬뽕을 먹을 때 느껴지는 날카로운 맛이 아니라 뜨끈한 국밥처럼 든든한 느낌의 맵칼함이 강점인 것 같아요. 근데 국밥처럼 든든한 맵칼함이다. 맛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하네요. 오늘 맛 표현은 좀 말아먹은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이런 느낌의 국물이 아주 좋아서 더 주시면 안 될까요 했는데요. 주문과 동시에 재료를 볶아서 만들기 때문에 추가가 안 된다고 하세요. 그 정도로 저는 국물만으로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면 얘기도 하자면 간혹 맵칼한 국물과는 별개로 면은 그냥 면인 집들이 꽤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둘이 따로 노는 느낌이 나는 짬뽕들이요. 여기는 면의 국물이 잘 배어납니다. 그래서 면만 먹어도 불맛이 따라와요. 그리고 공깃밥, 볶음밥 둘 중에 고르라면 볶음밥 드세요. 저도 고민하다가 볶음밥 먹었는데 정말 잘했다 싶었습니다. 살짝 튀겨져 있는 밥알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덕분에 국물이 푹 스며들어서 맛이 훨씬 배가 됩니다. 공깃밥보다 감칠맛이 훨씬 강합니다. 두 번째 집은 하륜각이라는 집인데요. 메뉴가 많지만 일단은 해물짬뽕 드셔보세요. 가격 대비 너무나 혜자로운 해물짬뽕을 팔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나옵니다. 위에서 찍어서 별로 없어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받자마자 와, 푸짐하네 라고 느껴질 겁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주는 짬뽕집이 번화가에 생긴다면 아마 웨이팅 나는 거는 일도 아닐 것 같아요.
인천 동암역 1번 출구에서 도보 380m 정도입니다. 가깝죠? 공영주차장이 2번 출구 앞에 있기는 한데 저는 그냥 주변에 댔습니다. 점심인데도 동네 분밖에 없더라고요. 이런 집은 웨이팅이 있을 법한데 확실히 동네 집인 게 티가 나죠. 하기사 동암역이 엄청 번화가도 아니고 이런 집이 있어도 찾아보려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저는 여기 찾고 나서 좀 덜 알려진 숨겨진 짬뽕집을 찾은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푸짐하죠. 가리비도 홍합도 자꾸 삐져나올 만큼 많이 들어가 있어요. 또 오징어부터 쭈꾸미까지 다양합니다. 해물 가득한 짬뽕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곳이 없을 겁니다. 가격도 미쳤죠. 요즘에 해물짬뽕 하면 10,000원 그냥 넘어가고 이거보다 구성이 안 좋은 곳도 태반이거든요. 오징어나 홍합 몇 개 넣어놓고 해물짬뽕이라고 하는 곳도 많고요. 여기는 아예 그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집은 술 먹고 다음날 아침에 첫 번째로 생각이 나죠. 저는 해장할 때 뼈해장국, 짬뽕 항상 고민하는데 여기가 집 근처면 고민도 안 하죠. 국물 한 숟갈이면 크아 소리 바로 나올 겁니다. 맛은 일반적인 해물짬뽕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되게 가격 대비 푸짐하다는 장점 말고 맛적으로 엄청나다 이런 거는 없어요. 평범합니다. 더불어 면에 국물 간이 잘 들어가 있지도 않고요. 약간 둘이 따로 노는 느낌도 납니다. 갑자기 너무 냉소적인가요? 아, 죄송합니다. 근데 원래 이런 스타일의 해물짬뽕인 것 같아요. 두 짬뽕집의 스타일이 완전 달라서 어디가 더 좋다 말은 못하지만 저는 취향이 확실한 편이라 둘 다 좋았습니다. 네, 제가 줏대 없는 취향으로는 꽤나 줏대 있는 편입니다. 원래 맛있으면 내 편이죠. 세 번째 집, 여기는 진짜 사골 육수로 짬뽕 국물을 내는 곳이라고 해요. 국물에 엄청난 자신감을 보이는 곳입니다. 리뷰도 몇 개 없는데 찐 맛집이다, 웨이팅 존맛탱 이런 말들이 많고 나쁜 말도 별로 없어요. 우사골 한약재로 6시간 동안 3번 우린 국물이랍니다. 먹어보면 이런 짬뽕집 국물도 있구나 싶어요. 보통 짬뽕하면 맵칼하다, 자극적이다, 시원하다 이런 말이 떠오르잖아요. 여기는 건강한 맛이 떠올라요. 이거 사골짬뽕이 이런 건가 싶습니다. 이쯤에서 잠깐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뽕나루집은 걸쭉하고 깊은 국물, 두 번째 하륜각은 해물향의 맑고 칼칼한 국물, 세 번째 개성짬뽕은 깊고 건강한 맛. 세 군데 모두 색깔이 다르죠. 근데 순한 짬뽕을 좋아한다면 개성짬뽕이 맞을 겁니다. 어르신들이 좋아하실 것 같다 싶었는데 그 생각을 한 지 한 5분 지났나? 어르신 한 10분 정도가 한 번에 오시더라고요. 그만큼 국물이 깊고 건강합니다. 살짝의 걸쭉함이 묻어있는 정도, 양파도 많이 들어가고 호박도 적당히 있어서 개운한 느낌도 들고요. 짬뽕이지만 사골 베이스의 순함과 담백함이 은은하게 올라옵니다. 짬뽕의 맵칼함 때문에 못 드시는 맵찔이 분들도 충분히 드실 만한 순함이에요. 기본적으로 나오는 건 전혀 맵지 않아요. 되려 신라면보다도 덜 매운 듯 합니다. 하지만 매운맛은 조절이 가능해요. 이번 주는 세 군데를 다녀왔습니다. 다 색깔이 다르죠. 5일 동안 세 군데를 다 다녀보니까 괜히 짬뽕만 찾아다니는 분들이 있는 게 아니구나 싶어요. 꽤나 재미있었습니다. 더불어 뒷 영상은 그냥 제 먹방이고요. 짬뽕 하니까 얼마 전에 촬영했던 육개장집이 생각이 납니다. 굶지 마시오. 거기도 아주 좋은 국물을 내는 곳이니까요. 함께 보셔도 좋을 겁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뭐 달라고?
내가 해주신 줄 알고 여기 앉았지. 누가 아니 거기 드나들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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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상의 뜻으로 마스터신 디자이너였어요.
헬기 그 돌아다니기 아니구나. 신별로 거기 그 시간 있는 거야. 다행이었지.
얘는 진짜
12월 4일 5일 날 몰라.
왜 저래 진짜.
음.
선생님한테 선생님 팀 공감 아니겠습니까? 하고 이렇게 해봐. 아니 금투는 어떻습니까? 하고.
근데 얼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다는
그러다가 큰일 나는 거야. 당연하지. 야, 그리고 이런 초보랑 옛날에 헤매다 보면 이런 초보가 죽는 거야. 아, 맞아요. 맞긴 해요. 맞아요. 다 그래서 이런 초보야.
어제 저녁 먹고
정민이가.
막 근데 공략 많이 차가지고 막 춤추고 막 할아버지 막 아저씨들 막. 아.